안녕하세요. 제가 데일리 일기 쓰던 플래너를 바꾸게 돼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네, 가족들이 다 자고 있는 새벽이라 조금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원래 데일리 일기를 쓰던 어, 노트는 이 Sterling Ink에서 나온 B six slim 사이즈였는데 어, Sterling Ink에서 나온 데일리 A5 사이즈로 바꾸게 됐습니다. 우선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사이즈 차이는 보이시죠? 제가 여기에 어떻게 일기를 썼었냐면 어, 요런 식으로 썼었어요. 이 위에다가 날짜 스티커를 붙이고 왼쪽에다 타임라인을 붙이고 여기엔 대충 이 날 있었던 일들을 쓰고 오른쪽은 좀 자유롭게 써서 어, 구분도 되고 좀 편안하게 크게 썼었는데 보시면 벌써 여기가 이렇게 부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데일리 스티커 때문에 그런 것 같기, 이 데일리 스티커 때문에 자꾸 부푸는 것 같아서 이게 한 올해 시월까지 쓸 수 있는 양이거든요. 근데 그때쯤 되면 이렇게 부풀어 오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 Sterling Ink에서 나온 데일리 플래너가 있어요. 그 중에 가장 큰 사이즈가 에이 파이브인데 이 아이를 어, 선택을 하게 됐어요. 얘는 아마 제가 사용하고 있는 bullet journal에 연결해서 계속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잠시 접고 데일리 플래너로 넘어가게 되었어요. 자, 그럼 이 데일리 플래너 구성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선택한 음, 색깔은 이 트위드 색깔이고요. 커버가 딱딱할 줄 알았는데 조금 약간 가죽 소재랑 종이랑 좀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말랑말랑한 소재고요. 여기 밑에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Full Year Daily Planner라고 되어 있고 이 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년 다 보여주는 Yearly Glance가 있고요. 이렇게 빈 페이지도 있어서 여기는 어, vision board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만다라트 같은 거 만드시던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일 년을 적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몸무게랑 step tracker를 써 놓으려고 해요. 제가 다리 골절로 인해서 여태까지 걷지 못했었는데 이번 주부터 이제 일도 다시 나가기 시작하고 저녁마다 어, 이십 분 정도 산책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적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monthly가 나와요. 이 monthly가 제법 간격이 커서, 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이 monthly에, 어, 일하면서 아이들과 매일매일 하는 활동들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보기 시작했어요. 유치원에서 일하면서 음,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 그것들을 맨날, 어, daily 기록에다가 기록을 했었는데 이렇게 monthly에다가 그림으로 간단히 그려서 놓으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기록을 하려고 하고요. 이 monthly가 또 다 지나고 나면 이렇게 daily가 시작이 됩니다. Daily 시작하기 전에 항상 매달 첫 페이지가 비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daily가 시작이 돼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기 날짜랑 요일이랑 다 쓰여 있고요. 왼편에 보시면 이렇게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timeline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timeline, <clears throat> timeline이 있는 daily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줄을 그어서 timeline daily schedule을 쓰고 그 오른쪽에다가 자유롭게 journaling을 해줄 생각이에요. 어제 쓴 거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다가 이미 이렇게 나눠놨고요. 이월달 monthly가 끝나면 빈 페이지가 하나, 둘, 셋 페이지 나오고요. 새로운 달이 시작할 때 또 한 페이지 빈 페이지가 나와요. 그래서 이 빈 페이지도 그냥 자유롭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뭐 사진을 붙인다든지 아니면 그 달에 있었던 일들을 좀 리뷰를 해준다든지, 그리고 여기 monthly 나오고 이렇게 또 미리 선을 그어놨어요. 이렇게 십이월까지 monthly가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이 뒤에 또 자유 페이지가 있어요. 사백사십이 페이지부터 사백칠십구 쪽까지 네, 이 정도의 빈 페이지가, 자유 페이지가 나옵니다. 네, 이런 것도, 어, 여행 다닐 때 보통 이 아이를 들고 다니니까 여기에 여행 기록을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데일리 스티커를 붙이지 않아도 되는 네, 데일리 플래너로 제 개인 일기장을 바꾸게 되었고요. 또 커버 없으면 또 제가 잘 안 쓰잖아요. Sterling Ink에서 이 아이를 사면서 함께 이렇게 커버를 또 구입을 하게 됐어요. 원래는 이 앞에 이렇게 좀 스티커로 붙여주는데 그건 아직 하지 않았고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저는 이런 피브이씨 커버를 가장 선호하고 있고 잘 맞는 커버를 사용, 사기 위해서는 또 이 플래너를 파는 그 샵에서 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가장 잘 맞고 매년 그냥 편리하게 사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A5 Daily planner를 구입해서 네, 잘 사용해 보려고 해요. 네. 여기 이렇게 탭 하나 딸랑 붙어 있잖아요. 이 아이는 티씨엠씨 더 커피몬스터스코에서 구입하게 된 네, 그 탭입니다. 여기다 탭을 붙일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얘는 플래너가 아니고 제가 일기장으로 쓰는 거라서 사실 굳이 안 붙여도 되겠다 싶었는데 또 이렇게 얘 보이면 귀여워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